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2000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2월 26일 화요일 시장 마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 간밤에 미국 증시는 상승으로 출발해서 장중에 좀 눌려주는 모습, 약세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지수 선물 같은 경우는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상해 증시 같은 경우도 이제 월요일에 급격한 상승, 폭등 이후에 좀 쉬어주는 흐름과 함께 좀 많이 눌려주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그래서 강세를 워낙 이제 이틀 연속 강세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나와도, 이 정도 조정이 나와도 특별하게 나쁘다고 볼 건 없죠. 그래서 정상적인 상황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니케이 증시 같은 경우, 그리고 대한민국 증시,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는 강하지 않은 모습이죠. 조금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바로바로 느끼셨을 테지만 상해 증시라던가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도 국내 증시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모습, 그리고 그렇게 외국인 수급이 좋게 들어오지는 않는 모습이 최근 관찰되죠. 물론 지금 지수 상황이 저항을 강하게 받고 있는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그리고 이제 좀 업종적으로 들어가면 기술주 섹터라던가 어떤 상승을 해줄 만한 섹터들은 많이 상승을 해줬으나 제약바이오라던가 어떤 다른 어떤 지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상승해줘야 할 그런 굵직굵직한 섹터들이 좀 쉬고 있다, 별로 반응이 없다, 그런 측면들, 그런 게 또 지수에 반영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복합적이고 역학적인 관계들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생각보다 반응이 강하지 않죠. 그래서 니케이나 한국 증시는 그렇게 크게 어떤 흥행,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힘이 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국 지수 선물도 약세고 뭐 중국 증시도 지금 좀 쉬고 있고, 그래서 뭐 힘이 더 딸릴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 지수라는 게 항상 말씀드렸듯이 상승만 주구장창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하락을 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대비는 해줘야겠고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시장에 맞게 투자를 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뭐 매매는 어떤 개별적인 종목들 혹은 뭐 심지어 거의 금융위기급 폭락이 있었던 10월 중에도 정치 테마주 같은 그런 섹터는 또 수익을 안겨주었고, 실제로 그때 거래를 했었었죠. 그런 식으로 시장이 안 좋으면 당연히 타격을 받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 와중에서도 수익 기회는 또 찾아볼 수 있다. 뭐 품절주 같은 것들 상승하는 것들도 있고요. 혹은 하락장의 수혜를 받는 인버스 ETF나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지금 당장에 하락장이 시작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미리 조금 생각난 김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21선에도 아직 안 가까워졌을 정도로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제 11선 위에서 지금 아직도 11선 위죠. 사실 11선은 뭐 큰 의미가 있다보다는 일단 21선 위, 21선과 5일선의 중간에 있는 11선 이고요. 그래서 뭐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섹터 같은 경우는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은 딱히 정리할 만한 그런 섹터가 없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리고 상승 기대로 볼 만한 관심주들도 오늘 딱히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뭐 뽑아 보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매력적인 주식들이 별로 안 보였다 라는 측면. 뭐 오늘 지수가 조금 안 좋아서 특히 장 후반으로 갈수록 좀 지수가 안 좋아지는 그런 측면을 보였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향도 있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매력이 있어 보이는 주식들은 별로 없었다. 그래도 뭐 짚어볼 것들은 또 짚어보면서 체킹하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감은 좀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뭐 휴네시온 있었죠. 장중엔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제가 시황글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추가적인 상승이나 강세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더한 재료 혹은 뭐 강한 재료이면 강한 재료일수록 당연히 좋겠지만 어쨌든 간에 혹은 신선한 재료나 강한 재료가 추가적으로 좀 필요하다고, 그래야 좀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시황에 분명히 그렇게 적어드렸었죠. 그런 측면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장 후반으로 갈수록 뭔가 분명하게 상승을 할 만한 이유가 별로 없으니까 어떤 블록체인 보안 관련주들, 뭐 휴네시온을 비롯해서 뭐 K사인, 뭐 C큐브, 드림시큐리티, SG이솔루션 이런 거 움직여줬는데 갈수록 약해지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그러한 측면들, 그런 상황을 종합해서 판단했을 때 그런 측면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장 후반에 좀 약세는 아니죠. 어쨌든 간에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상승세를 좀 많이 반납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휴네시온 짚어보고요. 지금 관심주로 보는 건 아니고 원래 관심주였죠. 원래 관심주였기 때문에 또 관심주로 볼 필요까지는 없고 이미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헝션그룹 같은 경우도 추천주로 제대로 상승 먹고 나왔죠. 굉장히 만족스러운 예상이 적중한 주식인데 헝션그룹 같은 경우도 국내 상장 중국주 지금 테마, 그러니까 무역협상 낙관에 의한 국내 상장 중국주들, 그런 무역협상 낙관 수혜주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주식들 중에 하나였고, 강세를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런 주식, 오늘 좋게 움직여줬고요. 그래서 한번 짚어봤고, 그리고 그 쎄미시스코는 오늘 관심주로 두도록 하겠는데요. 일단은 평소에 거래가 좀 적은 점이 일단 단점. 그리고 거래 대금이 오늘 좀 터져줬지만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조금 아쉬운 측면. 근데 재료 자체는 이제 그 슈퍼몽키 주식투자 카페에 글에 이제 뉴스 정리를 링크를 해드릴 예정인데, 해드릴 건데, 그 초소형 전기차 D2가 있는데 그 D2에 있는 배터리를 이제 국산화해서 이제 판매 예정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도 전기차 관련 이슈라던가 뭐 그 친환경차 관련해 가지고 이슈를 좀 받았던 측면이 있는 주식이거든요, 쎄미시스코가. 그래서 쎄미시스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좀 부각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로서 좀 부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큰 매력도는 없으나 오늘 매력 있는 주식들이 별로 없어서 일단은 관심주로 뽑아봤고요. 그리고 아주아이비 투자, 긍정적인 측면은 거래가 많이 떴다는 거. 네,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거래가 많이 뜨는 게 어찌 보면은 또 자연스럽기도 하고요. 아쉬운 측면은 상승세가 강했고 모멘텀이 아주 셌다는 점, 그런 점은 장점이나 외국인과 기관계의 양매도세가 강하다는 점은 단점이고요. 그리고 그 재료 자체는 그 뉴스 기사가 떴는데 남북 경협주를 선제적으로 투자한 벤처 회사로서 아주 아이비 투자가 이제 아시아 종묘에 투자한 것으로 이제 뉴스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종묘 투자했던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오늘 좀 부각을 받았다. 그래서 뭐 재료도 그렇고요. 그래서 아주 아이비 투자도 관심주로 가져와 봤는데, 좀 전반적으로 오늘은 전반적으로 주식들이 다 매력도가 좀 떨어지는 측면이 좀 있고요. 그 유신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움직였죠. 예, 장중에 움직였고, 근데 대북주는 지금 굳이 뭐 무리해가면서까지 굳이 거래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예, 일단 정상회담이 가까워지고 오고 있기 때문에 재료 소멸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대북주들이 이런 식으로 최근에 많이 빠졌죠. 그래서 악성 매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쭉 올리고 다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물대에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북주 관련해서는 일단은 관망세를 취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요 정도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시장 특징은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또 뭐 얘기할 만한 건 다 얘기했습니다. 그래도 웬만한 건 다 얘기했고, 그래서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때 기존에 강세가 있었던 무역협상 수혜주들, 무역협상 낙관 수혜주들이나 혹은 뭐 화장품 업종, 뭐 혹은 지수 강세와 함께 이루어지는 기술주 업종, 뭐 그 정도가 지금 좀 관심을 둘 만한 섹터들이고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또 이제 또 근데 시장은 어차피 뭐 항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작년부터 지금 6개월 넘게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원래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뭔가 기회가 없을 것 같더라도 갑자기 기회가 생기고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이 갑자기 빠바박 생기고 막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장은 이제 어떤 뭐 힘이 있고요. 그러니까 시장은 좀 이렇게 돈이 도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디론가는 돈이 쏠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좀 와닿으시나요? 그래서 항상 돈이 돌고, 그리고 작전주도 항상 있고, 그리고 세력주도 항상 있고, 그리고 집단 수급, 테마주들, 집단 수급이 몰리는 그런 테마주들도 항상 있고, 항상 이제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들, 먹을 만한 그런 기대되는, 먹을 만한 주식들, 뭐 이런 것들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래왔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항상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항상 그래왔고, 뭐 어제도, 한 달 전에도, 1년 전에도, 뭐 언제든지 계속 항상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을 만한 주식은 계속 나온다는 거. 그래서 뭐 걱정하지 말고, 또 기회는 항상 많고, 그 주식시장이라는 게 존재하는 한, 자본시장이라는 게 존재하는 한, 그 인간의 탐욕이라는 게 그렇게 존재하는 한 지속적으로 주식시장은 먹을 것을 만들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차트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인간의 탐욕이죠. 뭐 이거를 사실 뭐 가치 투자로 이걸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 뭐 어떤 퀀트라던가 혹은 뭐 가치 평가로서 이런 움직임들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시장의 흐름, 투심, 사회적 이슈, 정치적 이슈, 그리고 사람의 심리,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야 이런 차트의 움직임을 설명할 수가 있거든요. 항상 그런 원리 원칙들을 통해서 차트를 설명드리고 학습을 시켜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런 탐욕이, 그의 모든 기본이 되는 인간의 탐욕이 존재하고, 그리고 자본시장이라는 게 존재하는 한 주식시장에는 항상 먹을 게 있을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뭐 매력적인 주식들이 별로 안 나왔으나 또 뭐 여러 가지 또 나올 겁니다, 곧. 그래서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뭐 정리할 거는 정리하시면 되고, 정리해드린 것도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하시면은 좋은 정보 차후에도 많이 올릴 계획이고, 계획 잡고 있고요. 그리고 슈퍼몽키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 좋은 정보 계속 올라가고, 실전 투자 정보 계속 올라갑니다. 추천주와 카톡방도 활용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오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